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수처가 17일 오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내란죄와 직권남용 혐의로 서울 서부지법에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즉 영장실질심사는 토요일인 18일 오후 2시 서울 서부지법에서 진행됩니다. 영장실질심사에 윤 대통령은 직접 출석하지는 않고 변호인단이 참석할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현재 서울 서부지법에는 공수처가 청구했던 윤 대통령에 대한 무리한 체포영장을 발부한 이순영 부장판사와 이 체포영장을 재발부한 신한미 부장판사 등 2명의 영장전담 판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이 두 사람, 즉 이순영, 신한미가 아니라 18일 당직 법관인 차은경 부장판사가 이례적으로 맡게 됩니다. 윤 대통령은 공수처의 구속영장 청구 직후 변호인단을 통해 공개한 편지를 통해 저는 구치소에 잘 있다. 거리로 나온 국민의 뜨거운 애국심에 감사드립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수처와 경찰의 무리하고 불법 혐의가 농후한 윤 대통령 체포와 구속영장 청구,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편향적인 탄핵 심판 진행 상황 등을 보면서 윤 대통령에 대한 국민 지지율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율이 드디어 50%를 돌파했다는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반면 국회에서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에 동조한 국민의힘 내 한동훈 세력에 대한 국민적 공분과 비판의 목소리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먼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즉 공수처는 17일 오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12.3 비상계엄 사태 발생 45일 만이자 윤 대통령이 체포된 지 이틀 만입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입니다. 그리고 현직 대통령이 소위 내란죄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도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었던 최초의 사건입니다. 공수처는 경찰과 함께 지난 15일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무단침입해 윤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체포 당일 10시간 40분 동안 공수처에서 첫 조사를 받았지만 질문에 답하지 않았고 조서에 서명 날인도 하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조사 초반 비상계엄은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이며 여러 발동 요건을 대통령으로서 판단한 부분이라면서 그 요건을 판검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는 취지로 언급한 게 전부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후 공수처의 추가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았고 법원의 불법 체포를 주장하며 체포 적부심사를 청구했지만 기각된 바가 있습니다.
한편 공수처의 구속영장 청구 후 서울 서부지법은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즉 영장실질심사를 18일 오후 2시에 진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에 대한 영장심사는 사법연수원 30기인 차은경 부장판사가 맡게 됩니다. 영장실질심사가 주말인 18일 토요일에 이루어지면서 영장전담 판사가 아닌 주말 근무 당직 법관인 차 부장판사가 이번 심리를 맡게 됐습니다. 초대형 사건을 영장전담 판사가 아닌 당직 판사가 처리하게 된 상황 자체가 보기 드문 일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구속영장 청구에 대한 심사는 원칙적으로 영장전담 판사가 맡습니다. 근무시간 외나 공휴일에는 당직 판사가 영장 업무를 담당합니다. 차은경 부장판사의 경우 18일 당직입니다. 서부지법의 경우 기존 영장전담 판사인 이순형 신한미 부장판사가 앞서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수색영장을 발부 또는 재발부한 적이 있고 이 과정에서 많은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또 대통령 변호인단은 이순형 신한미 판사의 결정에 강도 높게 유감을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규정뿐만 아니라 여러 종합적 사정을 고려하면 당직 법관이 처리하는 모양새가 결과적으로는 가장 매끄러울 수 있다는 그런 지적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순형 판사와 신한미 판사는 이미 그들의 좌편향 성향이 노골적으로 드러난 바가 있기 때문에 이들이 영장실질심사를 하는 경우 그 결과가 너무나 뻔한, 다시 말해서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일 가능성이 거의 100%에 가깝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차은경 부장판사가 어떤 판사인지는 현재로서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차은경 부장판사는 이화여대 경제학과를 나와 국책연구기관에서 연구원으로 짧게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후 사법시험에 합격했고 대형 로펌에서 근무하다가 판사로 임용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구속 여부는 18일 밤이나 19일 새벽쯤 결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무쪼록 차은경 부장판사가 이번 영장실질심사를 제대로 해서 말도 안 되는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라는 최악의 결정은 하지 않기를 그렇게 바라는 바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영장이 청구된 직후 변호인단을 통해 저는 구치소에서 잘 있다며 국민의 애국심에 감사드린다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윤 대통령 측 윤갑근 변호사는 17일 오후 6시 15분경 윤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서 변호인을 통해 국민께 전하는 편지라면서 196자 분량의 짧은 글을 언론에 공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편지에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저는 구치소에서 잘 있습니다라면서 대통령 취임사부터 3.1절 광복절 기념사, 대국민 담화 등 그동안 국민들께 드렸던 말씀을 다시 읽으며 마음을 가다듬고 지나온 국정을 되돌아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많은 국민들께서 추운 거리로 나와 나라를 위해 힘을 모아주고 계신다고 들었다면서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애국심에 감사드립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불법 체포돼 갖은 고초를 겪고 있지만 대통령에 대한 국민 지지율은 오히려 계속 상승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윤 대통령 지지율이 급등하면서 이재명을 비롯한 더불어민주당은 긴장하고 있고 국민의힘 역시 윤 대통령의 정치적 영향력이 앞으로 상당 기간 대단히 강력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기관인 한국여론평판연구소가 고성국TV 의뢰로 윤 대통령이 체포된 15일과 다음 날인 16일 이틀 동안 실시한 국민 여론조사 결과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전국 평균 52%로 드디어 50%도 넘어섰습니다. 이 같은 지지율은 윤 대통령의 대선 지지율보다도 더 높은 것입니다. 특히 한국의 보수우파 또는 자유우파 정치 세력의 핵심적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과 부산, 울산, 경남 등 영남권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은 63%로 치솟았습니다. 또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는 비율과 반대한다는 비율이 각각 49%로 동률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탄핵 반대가 탄핵 찬성을 웃도는 골든 크로스 돌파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윤 대통령이 최악의 체포 상황에서도 오히려 지지율이 계속 급등하면서 가장 곤혹스러워진 집단은 한동훈을 중심으로 한 소위 국힘 내 친한계 세력들, 탄핵 찬성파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좌익 세력이 주도한 윤 대통령 국회 탄핵 소추에 친한계가 가세하지 않았더라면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통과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대통령 직무도 정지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수처나 경찰이 저따위의 불법 행위들을 노골적으로 저지르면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할 수 없었다는 국민적 공감대와 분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한동훈 세력이 더불어민주당의 탄핵 기도에 가세해 윤 대통령을 무력화시킴에 따라 공수처와 경찰 등이 대통령 관저를 무단 침입하는 사실상의 반란 행위를 가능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이양승 군산대 교수는 친한계는 참 비급하다. 그렇게 윤통 구속하라고 난리를 치더니 왜 지금은 아무 말 안 하냐. 속이 후련하다고 논평을 내야지라면서 한동훈을 비롯한 친한계에 통렬한 일침을 가했습니다. 지금 친한계가 말을 못하는 것은 뻔하죠. 자기들 예상과 달리 윤석열 대통령 국민적 지지율이 급등하고 반대로 한동훈 지지율은 매일 폭락하면서 아차 지금 자기들이 발을 잘못 디뎠구나라는 위기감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만약 윤 대통령 구속이 당연하다 뭐 이런 식의 반응을 냈다가는 그나마 설 자리가 없어진 상태에서 완전히 국민들에게 돌팔매를 맞고 영원히 퇴출될 것이라는 위기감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이양승 교수는 이어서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서 친한계를 조목조목 비판했습니다. 이 교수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친한계의 모창 이재명 잡으러 떠나자. 친한계가 외치는 말이다. 참 한심하다. 그건 송창식의 노래. 왕년에 대학가에서 술 퍼마시고 취하면 부르던 노래. 고래사냥 모창이다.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어쩌고 엑스랄. 자 떠나자 고래 잡으러. 자 떠나자 이재명 잡으러. 이게 지금 말이냐 전략이냐. 겨우 이 시국에 한다는 소리가 참 한심하기 짝이 없다. 그건 술주정에 불과하다. 당신들이 가수 송창식이냐. 노래는 듣기 좋다만 이재명은 고래가 아니다. 동해바다 어디 있을지 모르는 고래 잡으러 3등 열차 타고 떠나는 것보다 서울에서 대통령 지키는 게 더 쉬웠고 더 간절했다. 참 한심한 사람들. 친한계는 허황된 이상주의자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그들은 청나라보다 망해가는 명나라에 집착했던 조선시대 주자학자들이다. 그렇게 허구적 이상주의자들은 딱 두 종류다. 아무 어려움 없이 자라 현실을 전혀 모르거나 몽환적 사고에 빠진 나르시스트거나 한 줌의 명분을 갖고 초가삼간 다 태우듯 결국 한국 보수 진영을 통째로 갈아 마셨으면서 이제와 무슨 전략이라도 있다는 듯 이재명 잡으러 떠나자고 한가하게 취해서 노래나 하고 있다. 왜 그렇게 친한계가 한심해 보이는지 아나? 그들뿐이 아니다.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배신의 거룩한 계보가 있다. 유승민, 이준돌, 그리고 한동훈. 그들은 늘 명분만 쫓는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명분만으로 유지될 수 없다. 지금 한국의 번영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경쟁력에서 온 것이다. 역설적이게 위 세 인간들은 집구석에 돈이 많은 이들이다. 세 인간들이라고 하면 유승민, 이준석, 그리고 한동훈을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제 경쟁력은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친중 사대주의적 세계관을 갖고 한 줌의 명분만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밑바닥에 구멍을 뚫어왔다.
그 결과 윤통 탄핵안이 친한계 배신으로 어이없게 가결되고 계엄이 내란죄 프레임을 뒤집어 썼으며 불법 영장임에도 불구하고 윤통이 공수처에 체포된 것이다. 게임 이론 시각에서 이번 윤통 체포 사태의 가장 키맨은 친한계라고 볼 수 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권력을 쥐기 위해 윤정부 들어선 순간부터 탄핵을 외쳐오고 덫을 쳐왔다. 중요한 건 친한계가 조력자 역할을 했다는 거다. 생각해보라. 축구에서 상대 선수가 골을 넣는 것보다 자기 팀 수비수가 고의로 수비를 하지 않는 게 더 치명적이다. 친한계가 윤통 체포 사태의 키맨인 이유다. 그렇게 이 중대한 사태를 몰고 와놓고 이제와 이재명 잡으러 떠나자고 노래하고 있다. 코미디가 아닐 수 없다. 그토록 배신질을 하며 윤통 탄핵 체포 구속 노래를 불러오다가 막상 윤통이 체포되자 아무 말 하지 않는 비겁함. 차라리 민주당처럼 환영한다는 논평을 내야 맞지 않냐. 그렇게 체포 구속을 외쳐왔으니 비겁하게 침묵하고 있다가 겨우 하는 소리가 이재명 잡으러 떠나자고? 어디로? 동해바다로? 아직도 운동권이구만. 크크. 솔직히 말하자 고래사냥 노래가 진짜 고래를 잡자는 거냐 아니면 한바탕 술 취해서 흥에 겨워 놀자는 거냐. 그들이 잡겠다는 고래는 없다. 윤통 체포되도록 메커니즘을 짜놓고 기다리더니 막상 체포되니까 재빠르게 하는 소리가 겨우 이재명 잡으러 가자고? 이재명이 당신들을 잡겠다. 분명히 말하지만 친한계가 나서서 이재명 잡겠다고 설칠수록 이재명에겐 더 큰 기회가 돌아갈 것이다. 지금까지 그들이 해온 걸 보면 안다. 친한계를 통해 누가 가장 수혜자가 됐는지를 따져보면 된다. 이재명 아니냐? 친한계가 나서서 절대 이재명을 잡을 수 없다. 그들도 알고 있다. 그렇게 주자학 정치에 집착하는 이들은 승리하기 위해 싸우는 게 아니라 패배하기 위해 싸우는 것이다. 그게 자기 열등화 전략이다. 패배할 걸 상정하고 패배했을 경우 챙길 걸 미리 챙기는 것이지. 그러니 전투가 되겠나? 한국 보수가 사상누각처럼 쉽게 허물어져 버리는 이유다. 그 이유는 배신자들이 너무 많아서다. 더 큰 이유는 배신을 해놓고도 끝까지 명분을 찾는 그 염치 뻔뻔함인 것이다. 좌파 진영 안 봤나? 이재명에게 대놓고 돌 던지는 사람들 있냐? 한번 전선이 구축되고 벤치 클리어링이 시작됐으면 무조건 달려붙어 같이 때리고 보는 거지. 가장 어리석은 게 바로 벤치 클리어링 중에 잘잘못 따지는 거다. 그렇게 잘잘못 따지는 사람들이면 벤치 클리어링을 왜 하냐? 지금이 딱 벤치 클리어링 상황인 것이다. 어떻게 불펜에서 뛰쳐나와 상대팀 편을 들고 자기 팀을 공격하냐?
고래사냥 영화에 고래 잡는 장면은 나오지 않는다. 친한계 세계관도 그와 비슷하다. 이재명을 잡겠다고 외치지만 실제로는 당내에서 헤게모니 쥐고 지분 펑뛰기 할 생각밖에 없는 것이다. 술 마시고 취해서 현실 구분 못하고 오로지 권력 잡겠다는 망상. 망상은 당신들이 하고 있는 거라고. 아무 전략도 없이. 이 우물안 개구리더라. 지금까지 이양승 군산대 교수, 한때 한동훈을 상당히 높이 평가하고 기대하기도 했던 이양승 교수가 한동훈을 비롯한 친한계 그 세력들의 배신이 초래한 이 엄청난 사태와 관련해서 한동훈 일파를 통렬히 비판하는 글이었습니다. 100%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